안녕하세요. 디시백터보 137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물차를 운행하고 계신 차주분들, 이런 부분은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EGR 밸브 고장이 많이 납니다. 열린 상태에서 플랩이 고정되거나 닫힌 상태에서 플랩이 고정된다 하면 차주 입장에서는 손해가 막심할 것입니다. 연비 열린 상태에서 고착이 되면 출력 떨어지고 연비 안 나오고 연료비 낭비되고, 닫힌 상태에서 고착이 된다 그러면 질소산화물 발생량이 많아지기 때문에 요소수가 많이 사용됩니다. 그러면 고장나면 안 되겠죠. 그런데 임시방편으로 간단하게 생각해서 EGR 밸브 쪽 통로를 막아버리면 어떻게 되느냐 이거예요. 출력과 연비 향상되고 매연 발생량은 줄어들고 DPF는 오래 사용할 수 있다, 이런 결론이 나옵니다. 그런데 요소수 문제가 발생하죠. 요소수를 더 사용하게 된다는 거예요. 질소산화물이 많이 나오니까 요소수를 더 사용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화물차 운행을 하면서 운송원가 절감을 위해서 어떤 아이디어가 나옵니까? 요소수 분사를 막아버리면 된다. 어떻게 막을 거냐? 프로그램으로 막는다. 아니면 또 다른 방법으로 막는다 할 수 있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EGR 밸브를 막으면 요소수 사용량은 증가하는데 그 위의 문제가 큰 문제가 있습니다. 엔진 해먹습니다. 왜 해먹느냐? EGR 밸브를 막아두면 배기가스 재순환이 안 되기 때문에 연소실 온도가 필요 이상으로 올라갑니다. 그럼 어떤 현상이 생길까요? 평지길 주행, 그리고 중량 적재가 아닌 경우는 위험 부담이 좀 없죠. 그런데 긴 오르막길요, 중량 적재를 하고 또 짐을 싣다 보면 좀 과적도 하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긴 오르막길을 주행할 때 연속 단수가 급격하게 떨어지는 코스에서 단수를 딱 내리고 가속 페달을 확 밟았을 때 엔진이 붙어버립니다. 붙는데 어디부터 붙느냐 이거예요. 피스톤이 열팽창으로 인해서 쫙 늘어납니다. 늘어나면서 실린더 라이너와 착 붙어버립니다. 끓킨다는 거죠. 끓키면서 피스톤을 잡아버리기 때문에 그러면 그 다음에 뭐가 나가느냐, 푸시로드 휘어집니다. 푸시로드를 밑에서 받쳐주고 있는 반달 깨집니다. 그리고 캠축 긁어버립니다. 이렇게 파손이 나면 기본적으로 수천만 원입니다. 그래서 당장 출력이 올라가고 연비가 올라가고 매연 발생량이 작다. 이 매연 중에는 질소산화물 빼고 입자상 물질 PM, 그 까만 덩어리입니다. 그게 줄어든다 해서 좋아할 것이 아니라는 거죠. 한 방에 갑니다. 요소수 문제는 별도의 문제. 그래서 요소수는 해결할 수 있지 않습니까? 화물차 타시는 분들 프로그램으로 조질 수도 있고 또 다른 방법으로 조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아셔야 될 것은 연소실 온도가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기아 단수가 탁 떨어지면서 팍 밟았을 때 어떻게 되냐 이거죠. 순간적으로요. 피스톤이 팽창한 상태에서 라이너가 잡아버리면 엔진 한 방에 박살납니다. 그 시간 오래 걸릴 것 같죠? 몇 초 걸리지도 않습니다. 그 짧은 시간에 엔진이 붙어버린다 이거예요. 그러면 견인했다 이거예요. 견인하면 어떻게 됩니까? 엄청난 시간 동안 일을 못합니다. 엔진 완전히 보링을 해야 되고 캠축 갈아야 되고 푸시로드 다 갈아야 되고 로커 arm 다 갈아야 됩니다. 심각하죠? 그래서 EGR 밸브를 막아서 출력과 연비 향상시키고 카본 슬러지 발생량 줄인다, 이 부분은 좋지 않은 것이니까 판단을 다시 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도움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